아니 왜 이렇게 더운 거예요 오늘? 아무튼 제가 쇼핑한 게 있어가지고 원래 이거랑 곤약 젤리랑 진짜 당제로 젤리를 찾아가지고 구매해서 그것도 같이 배달이 왔는데 당 제로라는 단어만 보고 구매했던 거거든요. 근데 말티톨이라는 성분이 어 그냥 설탕보다 좀 낮을 뿐이지 당을 올린다는 거야, 당 수치를. 근데 성분을 보니까 말티톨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반품 처리했어요. 제가 원래 초콜릿 사탕은 별로 안 좋아하고 젤리는 좀 싫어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일, 이 년 전부터 제가 그 특히 생리하기 직전에 너무 빠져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는 안 돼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간식을 구매했고 그냥 제가 이렇게 서치를 했어요. 근데 제가 콜라 맛 젤리 너무 먹고 싶은데 어디서 이 콜라 곤약 젤리가 있다는 거야. 근데 판매처가 안 보이는 거야. vlog 글만 있고. 내가 그 업체에 막 전화했지. 콜라 곤약 젤리 구하고 싶은데 판매가 끝났다는 거야. 단종됐다는 거야. 슬프잖아. 그래가지고 뒤지다가 이렇게 무려 열다섯 종류가 있는 곤약 젤리를 파는 거야. 두 개씩. 짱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오늘은 이 맨투맨에 이렇게 하얀 치마 입었고, 이 맨투맨은 제가 진짜 산지 오래됐는데 재고 맨투맨이에요. 그 도매 브랜드. 근데 그때 꽤 비싸게 주고 샀거든? 근데 아직까지도 프린팅이 깨진 게 하나도 없어. 이제 얼른 씻고 빨래 돌리고 밥 먹을게요. 아니 제가 재입사하면서 회사 슬리퍼를 하나 샀었어요. 이거 샀지, 이거. 얘 지금. 내가 너무 작은 거야. 봐봐. 슬리퍼 이렇게 신는 사람 없잖아요. 발가락 이렇게 나오는 사람 없잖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 이백팔십짜리 샀어요. 너무 잘 신었지. 한 삼 년 좀 안 되게. 근데 그게 여기, 옆, 여기 옆에가 떨어진 거야. 근데 또 사야 되잖아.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싶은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삼만 원 이상 쓰기 싫은 거야. 한 삼만 원 하잖아, 이 쓰레빠. 그래서 다시 이걸 가져와서 신는데 현타가 오는 거야. 이러고 다니는데 내가. 이러고 지금 내가 회사 짬밥이 몇 년인데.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유튜브 보다가 요게 너무 편하고 좋다는 거야. 사천육백 원. 그래서 이백팔십으로 샀어요. 제 원래 발 사이즈는 이백오십인데 슬리퍼는 좀 크게 신는 편. 막 엄청 착 감긴다라고 할 순 없는데 어차피 신발은 좀 길들여 신는 거고 사천육백 원인데 당연히 만족하지. 얘는 다시 여기다가 이것도 분리수거 해놓은 거 다시 주워온 거예요. 즐거웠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제가 내일 모레 대구 여행을 갑니다. 동생이 자취를 대구에서 시작해가지고 겸사겸사 연차를 써서 갑니다. 어, 머리가 너무 덥수룩해가지고 앞머리를 조금 내볼까. 그거 아세요? 저는 여기 정중앙에 점이 있어가지고 여기 중심으로 가르마를 타면 됩니다. 제가 흰머리도 무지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광고를 한 일 년 좀 넘게 일 년 만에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속눈썹 펌한 거예요. <laughs> 그래도 오랜만에 광고 찍으니까. 아씨, 가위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이거 원단 가위거든요. 아, 잘못 잘랐다. 근데 괜찮아. 좀 원래 약간 이렇게 애교머리 하려고 한 거는 맞는데 이상한데? 그냥 그 이만할래요. 제가 요즘 좀 추구하는 그 모습이 약간 좀 이렇게 <laughs> 약간 이렇게 좀 뭔가 좀 더 뭔가 좀 이런 이런 느낌인데 대구는 약간 보니까 미식 여행을 하는 게 맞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짐을 싸야 되잖아. 그래서 슬쩍 보여드리려고. 우선 저는 아시겠지만 J입니다. 엠비티아이 J고 엄청난 계획형인데, 하지만 저는 언제나 P를 꿈꾸는 J랄까? 약간 저를 갑자기 어디론가 떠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거든요. 계획하는 거 좋지, 좋아, 좋은데 뭐랄까 계획하면서 좀 질리는 편이랄까? 좀 더 신날 것도 벌써 다 이제 내가 예를 들면 어느 A 식당을 가려고 해. 쳐봐. 오늘 쳐봐? 내일 쳐봐? 어제 쳐봤어? 그러다 보니까 벌써 갔다 온 느낌이야. 좀 질려. 그래가지고 그래요 좀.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어. 가야 될 때는 준비를 제대로 해야 돼. 왜냐면 제가 왜 더 이렇게 하냐면은 저는 여행을 안 가는, 못 가는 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면은 어떻게든 덜 아쉽기 위해 또 언제 할지 모르니까 좀 그렇게 그러는 편인 것 같아요. 더. 그리고 전날에 챙기면 빠지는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아, 그거 까먹고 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튿날에 걸쳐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요번 가방은 백팩이랑 요거 마뗑킴 가져가려고요. 여기다 지갑. 제가 가가지고 적금 들려고 하거든요. 제가 청약을 해지했어요. 그때 빚 갚느냐고. 또 간 김에 청약을 가입해야 돼서 넣고, 저의 최애 소화제입니다. 동생은 소화제가 없대. 젊은가 봐 역시. 그다음에 얼굴 닦는 패드 이거 샘플이 있어서 이거 챙기고, 그다음 치실이 없대. 치실. 소화제. 그다음에 제가 요런 냉장고 스타일 여름 잠옷이 많아요. 하나, 둘, 네 개? 네 개 되는 것 같고, 네다섯 개? 근데 오래 입었지. 요거는 무조건 챙겨야 되거든요, 잠옷. <laughs> 근데 옆구리가 이렇게 지금 여기가 팔인데 여기가 팔이고, 보면 여기 옆구리가 이렇게 터졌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가서 입고 버리고 오려고. 난리 났어. 여기도 터지고 아주. <laughs> 고마웠다. 이제 오늘은 전날이고요. 다시 싸야지 이제.
이제 여기다 이너류를 또 넣으면 됩니다. 아, 근데 날이 되게 어정쩡해가지고 뭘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솔직히 여행 갈 때는 어쨌든 많이 걸을 때는 이 바이커 셔츠가 최고예요. 이게 저는 이제 허벅지 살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맞닿는 면이 이제 진짜 이게 튼단 말이에요. 살이 벗겨져. 근데 이게 이제 많이 이제 너덜너덜 해져가지고 진짜 중고등학교 때보다 덜 하는데 그럼에도 요거는 쫙 잡아주잖아. 이거 진짜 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랑 지금 입을 마땅한 티가 없어. 왜냐면 저는 이제 여기 아랫부분을 다 이렇게 가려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후줄근한 티가 있긴 한데 <clears throat> 또 사람이 그렇잖아. 후줄근하게 가기 싫잖아, 여행인데. 비타민 안 챙길 거고. 아, 그다음에 요거는 제 친구가 작년에 준 건데 제가 체력이 진짜 개쓰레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 날 먹고 둘째 날 먹고. 제 동생은 안 먹어도 돼. 어려가지고. 여기다가 잘 챙기고 이어폰도 챙겨야지. 자기들 대구 자기들 만나면 주려고 요번에는 요거 사봤어요. 전 영상을 본 자기들은 아시겠지만 전 근데 저 이거 안 먹어봤어요. 제가 사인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막 이렇게 공식적인 곳에는 할 수 없어. 약간 뭐 은행 그런 데서는 할 수 없어가지고 여러 때 써야지. 한번 보여드릴게. <laughs> 내 나이 서른셋. 아, 잘못했다. 아. 다시 다시. 요렇게 이응만 크게 하는 거거든요. 오늘은 여행 가는 날이고요. 이제 마저 짐을 싸고 가볼게요. 요즘 이거 먹고 있거든요. 여기다 입었던 속옷 가져오면 돼. 여러분, 전 이제 대구로 떠납니다. 다음 영상은 대구에서 만나요.